산 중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아산중앙교회 화이팅. 예배를 위해 달려가자. 아산중앙교회 화이팅. 예배를 위해 달려가자.
이 말씀을
아산중앙교회 화이팅. 예배를 위해 달려가자.
하나님의
아산중앙교회 화이팅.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칠 장은 모세의 후계자로서 선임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분배에 있어서 여성들의 상속 문제를 언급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의 뒤를 이을 새 인물로 여호수아가 선택된 본문의 말씀에서 율법으로 대표되는 모세의 후계자가 가나안 입성이 불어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율법으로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으로서 믿음만이 들어갈 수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모세와 여호수아, 오늘 본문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한 모세가 약속의 땅을 바라만 보고 느보산 위에서 최후를 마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한 그 서원 기도를 자기를 계승해서 이스라엘을 지도해 나갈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영도권을 위임하는 예식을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지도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생을 헌신봉사한 모세 지도자, 훌륭한 인격자인 모세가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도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위하여 주신 첫 번째 기간은 애굽의 궁전에서 세상의 높은 학문을 배웠고 애굽 최고의 생활을 하였으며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핍박자들의 지식과 사상을 그 궁전에서 배웠습니다. 그의 두 번째 생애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을 갖도록 환경이 어렵고 고난이 많은 광야에서 생활했지만 그것도 부족한지 사십 년 동안을 더 연단을 받은 기간이 있었고, 마지막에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느보산에서 그분의 모세의 사명을 마치고 후계자를 여호수아에게 인계하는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이 합독해서 잘 아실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참 잘 맺어진 관계입니다. 첫째, 모세는 이름과 같이 물에서 건진 사람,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또한 친어머님한테 태어났지만 두 살 이하는 다 죽이라는 정부 방침대로 그걸 피하기 위하여 갈대상자에다가 사내 아이를 나일강에 버렸습니다. 그것도 지혜로운 모세의 어머님은 궁전 옆에 그 저수지에 물 흐르는 데다가 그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공주가 목욕을 하고 다 끝난 다음에 그 갈대상자를 발견하여 모세라는 뜻은 물에서 건진 아이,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 어린 생명을 왕궁에서 사는 그 공주에게 발견되어 물에서 건지어냄을 받았다는 뜻을 가지고 그 이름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건져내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모세는 특별한 은혜와 보호로 양육을 받았습니다. 여러 번의 죽을 위기와 환경과 절망과 위험 속에서도 피할 길을 주시고 죽을 길을 가는 길에도 다시 살아나는 체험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으로 건져냄을 받은 이 모세는 그 이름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건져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건져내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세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건졌나니 너는 일어나 백성을 구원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웃을 사랑하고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 우리 사명자의 직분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일생 동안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위기에 태어나서 공주에게 물에서 건져냄을 받게 된 모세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게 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일생을 바쳐라. 이 사명감을 가지고 모세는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얼마나 헌신봉사하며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까?
세 번째, 모세도 모세의 후계자를 인계받은 모세도 민족을 사랑하는 믿음의 신앙인이었습니다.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특권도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백성과 함께 고난당하고 먹고 마시는 삶을 선택하고 고난받은 형제들을 위해 헌신봉사하기도 했습니다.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라고 그 특권도 포기하고 자기가 헤어나가야 할 앞길을 생각하며 믿음을 가지고 사명을 굳게 믿고 복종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 위하여 군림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온유 겸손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오로지 헌신 봉사하고 희생한 민족 지도자였습니다. 또한 어려운 민족을 위해 살아야 했습니다. 그 후계자 여호수아는 그러면 과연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호수아는 강하고 담대한 신앙인이요, 정탐꾼 열두 명 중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애굽을 탈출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먼저 우리 하나님께서는 열두 지파를 보냈는데 그 열두 지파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 그곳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가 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말만 하였는데 열 정탐꾼은 거기는 우리보다 크고 우리가 가면 우리가 밥이 됩니다. 이 부정적인 말을 하고 돌아오지도 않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앞장서서 용감한 군인처럼 거기는 우리가 가야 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고 출애굽을 한 거예요. 여호수아는 정직하고 성실하고 하나님께 대한 담대한 믿음과 용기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약속을 잘 지킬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과 맹세하고 이웃에게 맹세한 그 약속을 잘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성실의 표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의 신앙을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가나안을 정복할 때였습니다. 그는 기생라합의 집에서 몸을 피하여 그 기생라합이 구사일생으로 여호수아를 적군에게서 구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기생라합과 약속했습니다. 우리 군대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그 기생라합 가족과, 가족과 그 동지간들을 다 구해주겠다고. 이 비천한 여자, 술을 팔고 몸을 파는 천한 기생라합은 그 말씀을 끝까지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여호수아는 이 기생라합에게 그 자기를 구해줄 때 한 약속을 어김없이 지켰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믿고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은, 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일 점 이육도 거짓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것은 반드시 축복하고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친구 여러분, 밝아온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모세와 여호수아처럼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마음과 힘을 합쳐서 약속을 이행하고 하나님에 대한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신앙인들이 모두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와 모세처럼 자기 민족을 사랑하고